선교사들은 뭘할까? 명찰을 하고 단정한 옷을 입은 선교사들을 전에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분들을 길에서 본 적도 있으실 텐데요. 그분들이 왜 거기에 계신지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에 선교사들을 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도 검은색 명찰을 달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들과 대화해 보신 적이 있나요? 혹은 이들이 누구인지 궁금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선교사들은 키가 크고 어떤 선교사는 키가 작습니다. 잘생긴 선교사도 있고 머리가 긴 선교사도 있죠. 그리고 어떤 선교사는 한국어를 잘하지만 그렇지 않은 선교사들도 있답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 시간 동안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해요. 그런데 무엇에 대해 이야기할까요? 왜 저희는 이곳에 있을까요? 왜냐하면 저희는 다른 사람들이 진정한 행복과 삶의 의미를 찾길 바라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여러분과 처음 만날 때 여러분의 관심사에 대해서 듣고 어, 저희는 행복, 인생의 목적, 그리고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어떤 방법으로 진행할까요? 많은 방법들이 있지만 특별히 몰몬경과 성경을 함께 읽습니다. 이 책들은 우리의 행복의 근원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해 줍니다. 앞으로 계속 여러분과 만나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 답해주기를 바래요. 선교사들이 가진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큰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행복한 가족, 더 나은 미래, 마음의 평안 등 여러분이 원하는 축복이 무엇이든 선교사들은 그 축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행복해지고 싶고 더 나은 삶을 살길 원하신다면 선교사들을 만나보시겠어요?
그럼 곧 뵐게요.